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낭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희에게 비유로 하여 가라사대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가라사대 불의한 재판관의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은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이 저보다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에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깊은 밤이었습니다. 모두가 잠든 시각 아파트 복도 끝에서 조용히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언가를 참아내던 울음이었고 말 대신 터져나온 마음의 언어 같았습니다. 누구의 울음일까, 무슨 사연일까 짐작할 수 없었지만 그 울음은 오랫동안 제 마음에 남았습니다. 가장 깊은 기도는 꼭 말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울음으로, 단식으로 혹은 침묵으로도 흘러나올 수 있다는 것을 그날 배웠습니다. 예수님은 두 사람의 기도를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는 성전 가장 앞자리에서 드려진 바리새인의 기도였고 또 하나는 감히 고개도 들지 못하고 뒤에서 속삭이듯 울려진 세리의 기도였습니다. 바리새인은 기도를 하면서도 자기 자랑에 바빴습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율법을 잘 지키는지, 얼마나 많은 헌금을 드렸는지, 얼마나 다른 사람보다 나은지를 하나님께 확인시키려는 듯 보였습니다. 그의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독백 같았습니다. 반면 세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가슴을 쳤습니다. 죄인이라는 사실 외에는 내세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짧게 기도했지만 그 말 속엔 자기 존재 전체가 담겨 있었습니다. 고개를 들지 못한 그의 자세는 마음의 무게를 보여주는 그림자 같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세리의 기도가 하늘에 닿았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보다 앞서 예수님은 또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힘도 돈도 연줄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날마다 재판관을 찾아가 호소했습니다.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 울림은 점점 커져서 마침내 불의한 재판관의 마음까지 움직이게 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약한 자로 여겨지던 과부가 끝내 정의를 얻은 이 이야기는 기도의 본질이 포기하지 않는 신뢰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기도는 하늘과 땅 사이를 잇는 다리입니다. 하지만 그 다리는 늘 높은 곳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낮고 어두운 골목에서 출발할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무릎 꿇은 부엌 바닥일 수도 있고 밤새 깨어있는 병원 대기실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그런 자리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누구보다 가까이 듣고 계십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무언가를 증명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나의 믿음이 이만큼이라는 것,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아왔는지를 알리려는 의도가 기도 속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증명이 아니라 진심을 들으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낮아졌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는지를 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겸손한 기도 속에서 열립니다. 자신을 낮추는 사람, 더는 스스로 설 수 없어 엎드린 사람, 포기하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이 그 나라의 문을 엽니다. 기도는 하늘을 움직이는 행위가 아니라 내 마음이 하늘 앞에 다시 놓이는 경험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언제나 낮은 자리입니다. 어쩌면 기도는 나는 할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용기 자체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모든 길이 막힌 듯한 순간 마지막 남은 작은 문 하나를 두드리는 일. 그 문 너머에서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그러니 지금 기도할 수 있다면 이미 그 문턱에 서 있는 겁니다. 기도가 하늘에 닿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면 그것이 바로 가장 깊은 자리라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바람에 실려오는 그 작은 신음조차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낮은 자리에서 울리는 그 목소리에 하늘은 귀 기울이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개를 들 수 없는 날에도 당신을 부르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